안녕하세요, 교수님. 올해 학생회장 차은혜입니다. 먼저 스승의 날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올해 학생회장을 시작하면서 걱정이 되게 많았는데 교수님들께서 아낌없이 그리고 묵묵히 지원해주셔서 지금까지 학생회장 일 즐겁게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학과 분위기도 되게 밝고 따뜻합니다. 항상 부족한 저를 믿고 맡겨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도 러시아어문학전공 학생회장님이 부끄럽지 않게 우리 학과를 위해서 열심히 힘쓰겠습니다. 교수님, 감사하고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교수님, 스승의 날을 맞아 이렇게 감사의 말씀을 전달드립니다. 교수님께서 가르쳐주신 지식과 가르침은 평생 잊을 수 없는 보물입니다. 교육자로서 정성스럽게 자리를 지켜주시고 진심 어린 조언을 해주신 덕분에 제 인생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교수님과 함께한 시간은 저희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추억 중 하나이며 항상 저의 가슴 한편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제가 러시아 문학 전공 대학생활에서 잘 지내고 있는 것은 교수님께서 주신 교훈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전하며 영원한 존경과 사랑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2달 전만 해도 러시아어를 하나도 몰랐는데 알파벳부터 차근차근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항상 열정적으로 수업해 주셔가지고 저희 실력이 쑥쑥 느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언제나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1교시가 교수님 수업 들어서 너무 행복해요.
셋. 저희 열심히 할 테니까 예쁘게 봐주세요. 둘, 셋.
Поздравляю вас с Днем Учителя!
교수님, 들어가도 될까요? 안녕하십니까. 교수님, 저희를 항상 올바르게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교수님 덕분에 러시아어 공부 정말 열심히 잘 하고 있습니다.
항상 좋은 말씀 해주시고 수업 열심히 가르쳐주셔서 감사합니다.
교수님, 긴 시간 항상 감사하고 죄송합니다.
교수님, 항상 저희 과의 중심이 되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업 끝나고 질문 잘 받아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교수님, we you be
안녕하세요, 교수님.
우선 스승의 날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교수님의 가르침은 강의실뿐만 아니라 저희 인생 전반에도 되게 큰 도움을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항상 학과를 위해 열정을 가지고 헌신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교수님의 그러한 열정을 본받아 저희도 학과 생활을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사랑합니다.
교수님, 스승의 날 정말 감사드립니다.
항상 학과를 위해 힘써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사랑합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교수님, 이번에 스승의 날 맞이해서 너무 축하드립니다.
교수님, 저희가 어느덧 고학번이 됐는데 저희 앞으로도 학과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교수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김현석 교수님, 김세희 교수님.
스승의 날을 맞아 감사 인사를 전하게 되었습니다. 늘 저희를 응원해주시고 이끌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멋진 스승을 만나서 행복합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교수님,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잘 보셨나요?
저희 집행부도 교수님의 마음에 힘입어 한 해의 노문과를 잘 이끌어 가겠습니다.
항상 존경하고 사랑합니다.